내가 마술을 보여줄게.
아, 맛을 보여줄 거야, 도현아? 안녕하세요. 저희는 아르떼리
여기 있었는데 순간이동을 했어요.
순간이동까지 하다니 대단하군요. 아르떼 리조트에 도착했습니다. 아르떼 리조트는 여기 사천에 있고요. 우연찮은 기회에 여기 지금 리조트에 놀러 오게 됐습니다. 지금 저희는 짜파게티를 끓이고 있는 중이고요.
알려줄게요. 제가 보여줄게요.
네. 이거는 뭔가요? 이거는 뭔가 설명해 주세요.
잊어버렸습니다.
아, 야외 수영장인데 오늘은 하지 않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여기 2층이고요. 여기 뭐 잘 수 있는 거실이 있고요. 지금 엉망진창입니다. 여기는 이제 침대방은 아니고, 네, 이렇게 돼 있네요. 그리고 주차하기도 편하고 리조트 형식이라서 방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방이 아주 많고요. 화장실도 깔끔하고 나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어허. 이야, 경치가 죽여줍니다. 오, 저기 <clears throat> 배가 있는데? 저기 회센터는 없나? 결국에는 저희도 야외 풀로 왔습니다. 저희 방은 개인 풀이 없는 방이어서 야외 풀로 왔고요. 도현이가 과연 이 추위를 <laughs> 감당할 수 있을지. 아빠 칼 여기 있다. 아빠 칼 여기 있다. 아빠 너무 춥다. <clears throat> 아, 알았어요.
빨리 물에 들어가, 신발 벗고.
잠깐만 도현아 기다려봐. 방이 바뀌는 해프닝이 생겨가지고 <clears throat> 저희가 이렇게 조식 이용권을 받았습니다. 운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방이 바뀌어서 저희가 침대방이었는데 바닥방으로 바뀌어서 저희가 방을 바꾸고 이렇게 조식 이용권을 받았습니다. 도현이는 침대에 이렇게 누워있네요. <laughs> 까투리 보고 있네. 도현아 안 추워?
물론이지.
김도현 안 춥나요?
안 좋아요.
아, 오늘 여기 집 마음에 들어요?
집까지 데려다 줄게.
도현아 오늘 온데 마음에 들어? 어때? TV 본다고 대답을 안 합니다.
<laughs> 근데 애기들이 놀만한 시설이 별로 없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이제 저희는 이제 바베큐를 사가지고 여기서 바베큐를 먹을 생각입니다. 사천 아르떼 리조트. 특이한 거는 메가박스도 있고요. 조식 뷔페. 와, 저희가 조식 뷔페를 이거를 지금 가격이 괜찮은 거를 받은 것 같아요. 좀 크기가 큰 편입니다. 호수도 많고요. 그래서 방이 바뀌었다 그래가지고 기분이 안 좋았는데 그래도 뭐 이런 서비스를 주니까 다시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컵, 이게 바베큐 이용할 때 쓸 수 있는 뭐 그런 것 같아요. 네. 커피 이용권도 있고요. 뭐 지금 먹을 게 많아요 지금. 네. 근데 가격이 비싸겠죠? 좋습니다. 수영장이 너무 추워가지고 얼어 죽다 살았습니다. 네. 다들 재밌는 여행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여기 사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아르떼 리조트입니다. 사천이고요. <clears throat> 도현이랑 이제 도현이가 찍어줄 거야? <laughs> 가만히 있어봐. 너 너무 가까이 했잖아. 이거 줘봐. 이거 줘봐, 줘봐. 아빠 찍어줄게. 저기 배 간다, 배. 배 움직인다. 어제 석양을 담지는 못했지만은 오늘 추워. 이렇게 야외 수영장도 있고요.
그거 여기 놔둬 이거.
춥지요? 뛰어, 뛰어. 여기 놔두라고?
핸드폰.
핸드폰 놔두라고?
아,
안 돼, 도현아. 어쨌든, 네. 추워. 추워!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겨울엔 오지 마세요. 너무 춥습니다. 아침 조식을 먹고 저희는 이제 또 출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건물이 진짜 많고.
놔두라고 핸드폰.
핸드폰요. 요, 촬영 중입니다, 김도현이.
아, 정말.
여기서 보세요. 하트, 하트. 하트 있어, 하트. 도현아, 여기 하트 있어. I love you. 도현이 말을 안 듣죠? 지금 찍고 있어, 도현아. 도현이 잡아라! <laughs> 여기 영화관도 있고, 케이블카도 있고, 사천이 놀기 좋은 곳은 맞는 것 같아요. 네. 엄마 저까지 내려간대?